오 강 경쟁권인 두산과의 첫 경기를 이기고 자신감이 올라간 ssg 랜더스 선수들. 두산과의 이 연전 두 번째 경기.
먼티안타를 만들어낸
ssg 랜더스는 선발 전원 안타를 기록하는 등 타선이 폭발했다.
최준 선수의
삼 번 타자 우익수로 선발 출장한 추신수는 사 타수 이 안타, 삼 타점 삼 득점 일 볼넷을 기록했다. 출루율은 팀 내 일 위. 이날 랜더스는 두산을 오 위로 끌어내리고 사십삼 일 만에 사 위에 올라섰다.
저는 못 칠 땐 못 치더라도 저한테는 만루의 그런 상황이 왔으면 좋겠어요. 못 칠 수도 있죠. 근데 저는 내가 그 자리에 있으면 내가 주인공이 되고 싶고 내가 그 상황에서 내가 뭔가를 할 거라는 믿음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두려워하는 게 보이더라고요, 선수들이 초창기에. 근데 이제는 좀 많이 나아졌어요, 애들이. 예.
코치로서는 이제 뭐 메이저리그 선수가 온다고 하니 어떻게 보면 용병 한 명이 오는 거나 마찬가지죠. 예, 그런 팀 타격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기대했었고 후배들에게 좀 좋은 영향을 좀, 어, 영향력을 좀 보여주고 은퇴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어둡고 긴 터널을 뚫기 위해선 오직 실력으로 빛을 내야만 했다. 최고의 선수가 될 수 있다는 자신감과 위기 상황을 극복할 수 있다는 투지, 혹독한 훈련을 이겨낸 자신과의 싸움. 그렇게 그는 메이저리그 레전드가 되었고 한국의 첫 착륙지는 ssg 랜더스가 되었다. 굳이 의도하지 않아도 드러나는 메이저리거의 품격. 그것은 성적으로 표현할 수 없는 추신수의 가치다.
성공을 하고 싶으면 남이 하기 싫어하는 운동을 많이 하는 게 성공하는 거다. 뛰는 거 사실 제일 싫거든요. 저도 하면서도 싫어요, 진짜. 근데 힘들고 숨차고 한데 하는 이유가 야구를 아직까지도 너무 사랑해요. 유니폼 입고 있는 제 모습을 거울로 보잖아요. 너무 멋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유니폼에 대한 이 값어치, 자부심을 많은 선수들이 느꼈으면 좋겠어요. 내가 왜 프로야구 선수고 내가 프로야구 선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추신수의 존재감은 기대 이상이었던 것 같아요. 뭐 원래 좋은 선수인 건 뭐 당연하고, 근데 이 선수가 오면서 지금은 팀 내부적으로 볼 때 진정한 승부사의 문화 같은 걸 후배들한테 이제 전달을 하고 있고, 뭐 자기가 열심히 하니까 이제 보고 배우는 거죠.
반드시 이겨야 하는 승부욕은 계속 타오르기에 최선을 다해 공을 보고 방망이를 휘두른다. 투수의 틈을 파고드는 주루 플레이는 가히 용이지도 하며 동료들과 끊임없이 대화하고 야구에 대한 이야기만으로 꽃을 피운다.
미국에서 좀 그런 걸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어떠한 지시보다도 어, 대화를 통해서 서로 맞춰가는, 네, 그러면서 자기가 그 대화에서 자기가 얻는다면 자기께 분명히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대화를 많이 하고, 성환이도 분명히 재능이 있기 때문에 일 군에 있는 거고.
타선이 폭발했던 시월 이십이일 두산전.
박성한 선수의 타석 연결되고 있습니다.
이 회 일 사 만루 상황에서 박성한이 중견수 플라이를 쳤다.
투수의 공략 센터 쪽 중견수 잡습니다. 삼 루자 홈으로 스타트. 홈으로 홈으로 투투 트레이 공보다 빠르게 들어옵니다.
삼 루에 있던 추신수는 홈으로 들어온다.
안 죽어서 아 이거 홈 못 들어오겠다, 안, 안, 뛰, 안, 뛰, 안 뛰겠다 이랬는데 뛰시더라고요.
너 못 들어오겠다.
제발.
내가 친 건데 성환이가 친 건데 뛰어야지.
허허, 오늘 뭐 오늘 뭐 직구 뭐 많이 던지네. 손 달라고.
좀 상황을 봤을 때 그렇게 좀 탄도가 낮고 좀 외야수도 나오면서 잡는 그런 상황이었어가지고 네, 들어오기 힘들었을 텐데 일단 열심히 뛰어주셔가지고 네, 항상 최선을 다하시는 네, 그런 모습 항상 좀 본받아야 할 것 같아요. 네.